안녕하세요. 김효지입니다. 오늘은 Buford 지역에 위치한 custom built home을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Custom built home은 바이어가 원하는 방식으로 지어지는 맞춤형 신규 주택을 의미합니다. 아주 private하고 푸른 나무로 잘 둘러져 있어 마치 별장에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가격은 90만대 초반으로 0.75에이커 32,670 square feet로 평수로는 918평의 대지에 지어진 신규 주택으로 실내 면적은 4,200 square feet, 평수로는 118평입니다. HOA가 없어 별도의 제한 역시 없습니다. 삼면이 하얀 벽돌로 되어 있고요. 차고 3개와 넓은 driveway로 되어 있습니다. 방 4개, 욕실 4개로 되어 있고요. 3개의 벽난로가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자재로 지어진 현재 유행하는 모던한 스타일과 오픈된 구조로 잘 지어진 집입니다. 편하게 시청해 주시고 궁금하신 점은 더 보기란의 번호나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성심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실내로 이동하겠습니다.
김효지 부동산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좋은 매물로 다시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위한 김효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효지 부동산에 주신 관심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더욱 빠르게 최신 업데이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김효지 부동산. 미국 부동산 투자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전화상담 678-300-6134 혹은 아래 이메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